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하루, 에, 은혜가 충만한 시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 오 분 성구 순례 그 열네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에, 무엇을 바라보는가 하는 주제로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하는 귀한 말씀입니다. 어, 성경에는 서로 대조되는 인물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어, 예컨대 어, 형식으로 제사를 드리다가 하나님 앞에 거부를 당했던 가인과 예, 믿음으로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예, 아벨이 서로 비교가 됩니다. 또 하나님의 복을 예, 하찮게 여기며 가볍게 여겼던 에서와, 그래서 팥죽 한 그릇에 그 복을 팔아넘겼던 이 에서와 하나님의 복을 굉장히 소중히 여기고 그 복을 갖다 사모하는 야곱이 서로 비교가 됩니다. 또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 이스라엘을 자기 왕국으로 착각해서 그 나라를 자기 마음대로 다스리려고 했던, 그리고 그 권력에 대한 대단한 욕심을 갖다 가지고 있었던 사울이라고 하는 인물, 특별히 그 사울왕은 하나님 앞에 폐위를 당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인 줄로 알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 나라를 바르게 통치하려고 애썼던 다윗 왕, 서로 대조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창세기 요 십삼 장에서 대조되는 인물이 두 사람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그의 조카 롯입니다. 아브라함은 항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쫓아갔고, 롯은 자기 마음대로 눈에 보이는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으로 서로 비교가 됩니다. 그 두 사람의 비교를 몇 가지 해본다면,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롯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흔적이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금방 읽었던 말씀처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러면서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약속 중심으로 살았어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이 그에게는 소망이었고 비전이었고 나아갈 인생의 방향이었습니다. 그에 비해서 이 롯이라고 하는 인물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들은 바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는 눈에 보이는 물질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지요.
롯의 이름이 가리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데요. 그는 영안이 가리워진 사람이에요. 육안만 열려져서 순전히 눈에 보이는 물질의 풍성함만을 가지고서 소돔 땅을 선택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의 백부 아브라함을 든든하게 여기고 아브라함을 의지했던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은 참으로 믿음의 조상이 되고 복의 통로가 됩니다. 그에 비했을 때 이 롯은 실패자의 상징이 되고 맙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보고 나아가느냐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해요. 새해가 시작이 됐습니다만 여러분 새해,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부여잡고 믿음으로 나아가실 것입니까? 아니면은 이 롯처럼 눈에 보이는 어떤 현상, 세상의 물질적인 가치, 그것만 바라보고 나아가시겠습니까? 여러분, 롯의 실패를 통해서 우리는 배워야 됩니다. 절대로 우리는 세상적인 가치관을 쫓아 육안으로 보는 대로 그런 물질적인 것을 추구해서 그것 중심으로 살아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어느 날 멧돼지 한 마리가 도토리를 주워 먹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요. 예. 그런데 그만 이 도토리를 다 먹고 말았어요. 아직까지 더 먹고 싶은데 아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땅을 막 파기 시작합니다. 도토리가 위에서 떨어진 것은 생각하지 못하고 땅에서 자기가 발견했기 때문에 땅을 팔면 뭐가 나올 줄로 생각했는지 열심히 땅을 팝니다. 예. 그러나 여러분, 도토리를 발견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거죠. 오늘날 사람들 가운데서도 복이 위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놓쳐버리고 땅의 것만을 바라보고 오로지 물질만을 추구하면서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제 새해가 시작이 됐습니다만 여러분, 올 한 해 우리는 절대로 롯처럼 소돔성을 바라보고 물이 넉넉하고 물질적으로 풍요한 그 소돔성을 바라보고 세속적인 관점을 가지고 세상적인 가치관을 추구하며 살다가 결국엔 망했던 롯과 같이 그런 실패자가 되지 맙시다. 우리는 동서남북을 바라볼 때 오로지 믿음으로 선택하고 믿음으로 여러분의 앞길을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